음.
그 은행 같은 업무를 보는 회사하고도 또 저희가 그
네네.
음.
제휴된 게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회사들을 이제 이렇게 지켜보면서 굉장히 우리를 오히려 보호해주고 아직까지도 그 클린 레이저라는 회사 같은 경우도 그 클리닝이에요.
어, 네.
레이저 클리닝 회사인데 그 회사에도 처음에 이제 다른 우리가 막 그 사실 한 사장님이 유고가 되시면 어떤 회사든 존폐 위기가 오잖아요.
네. 음.
근데 이제 그걸 제일 많이 이제 알면서 이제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, 그 거래처를 뺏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독점이 되어 있는데 그 거래처를 뺏기 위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
아. 네. 어. 독일에다가 막, 어.
음, 막 공격.
그 독일에서 오히려 우리한테 역메일로 이런
음.
어.
회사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라.
야. 네.
어, 어, 의리 있는 회사인데.
예, 예.
음. 음.
그리고 어, 왜, 왜 이러십니까?
<laughs> 왜 이러십니까?
<laughs> 아, 이거는 공감.
<laughs>
<laughs> 예?
오, 조, 좋아.
공감.
아, 예.
나쁜, 좋은 거예요. 공, 공, 공 많이 맞으면 좋은 거예요.
아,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공 많이 받으면 좋은
네, 네.
아니, 저, 저, 아니, 정말로.
겁니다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맞을수록 좋은 겁니다.
<laughs> 맞아, 좋은
예.
예.
거예요. 네, 네.
네, 많이 던져주세요.
<laughs> 놀랍니다.
네. 네, 그랬던 것도 있고,
음.
어.
또, 네.
근,
야, 정말 그, 정말 그 독일 그 바이어 통해 가지고 거꾸로 우리나라, 그죠? 우리나라 업체들이 보낸, 야, 우리하고 직접 하자. 그런 메일을 거꾸로 forwarding 받으면서 그 참
음,
예.
느낌이 참 이상.
그 메일이 아직까지 있고.
네. 그 사람들은 살생부에 올라왔겠네요. 어? <laughs> 그 메일 보낸 사람들은 지금 살생부에 올라, 올라왔겠네.
회사 출입 금지.
<laughs>